안녕하세요. 식사들 하셨어요? 네. 늘 제가 하는 멘트는 아침에 식사하셨습니까? 네. 저도 역시 한국 사람인데 오늘 잘 보냈어? 라는 말도 있을 텐데 왜 제가 좀 나이가 좀 들었나요? 이제 식사하셨습니까가 먼저 인사가 나오네요. 여러분들 식사하셨습니까? <laughs> 자, 오늘은요 정말 지금 시간은 오전, 저기는 아침이잖아요. 네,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아침인데 정말 오리지널 베이글에다가 블루베리 치즈랑 그다음에 머핀하고 커피랑 스프랑 그다음에 아이스크림하고 여러분들 조금 신기하게 보이실 수도 있는데 저도 오늘 처음 구입을 해봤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짜자자잔. 여러분들 이거 보고 되게 여러분 보여드려야지 하고 예쁜 마음으로 신나서 왔어요. 네, 요거 Donut peaches. 이거는 도넛 형식의 복숭아라는 거겠죠? <laughs> 한번 같이 이따가 요거 좀 먹어보고 뜯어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침에 베이글에다 커피 질리죠? 저는 앞에 거 이거 코 좀 까고요. 아, 좋다. 입안에서 퍼지는 요 커피 향이 참 좋네. 넓적 복숭아. 자, 일단 저는 저는 제일 좋아하는 게 요거거든요. 네, 이렇게 요거 발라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커피 마시고 모자르면 요거 먹어보도록 할 거고, 오늘은 제가 주얼리를 좀 이렇게 세트로 한번 해봤는데 부각이 되나요? <laughs> 밥 먹다 말고 생뚱맞게. 자, 요거는 색깔 제가 요렇게 블루베리 색깔이 조금 나죠. 네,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요거는 깨가 들어간 거 있고요. 여러분들 베이글 종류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깨 들어간 것도 있고 이렇게 속에 건포도 들어간 것도 있는데 저는 지금 조명이 못 잡고 있나 봐요. 네, 그래서 이렇게 발라서 오븐에다가 잘 구워서 이렇게 좀 바삭하게 이렇게 발라서 듬뿍 발라서, 이렇게. 저는 깨 들어간 게 좋아가지고요. 깨 들어간 거 사서 이렇게 조금 노릇노릇하게 잘 구웠어요. 이렇게 해서 조금 이렇게 뭐랄까 딱딱한 경향도 있죠?
그래서 왜 이걸 발라서 이게 좀 원래는 좀 딱딱하잖아요. 그래서 신문 보거나 딴 일 입에서 오랫동안 씹을 수 있는 매력이 있어요. 오늘 조명이 여기만 부각이 되는데요. 제 얼굴은 하나도 부각이 안 되네. <laughs> 더군다나 또 역광에다가 네. 커피향 너무 좋아. 아, 좋다. 블루베리 치즈 뒤에는 뭐야? 이건요? 스프, 치킨 수프. 요거는 이렇게 치킨 수프에다가 옥수수 콘도 들어갔고요. 네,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제 얼굴이 좀 보이나요? 보이시나요? 여기 좀 나요? 자, 이거 죄송합니다. 제가 방송 중에 이거 하나 끌게요. 어둡죠? 왜 이렇게 어둡지? 블라인드 좀 쳐보, 지금 빛이 들어와서 제가 좀 나은가요? <laughs> 바짝. 좀 이따 이제 해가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햇빛은 보이세요? 네, 이렇게 해서. 네. 그래도 어두워. 이 베이글은 빨리빨리 못 먹어요, 여러분들. 저는 좀 바삭하게 베이글한 걸 좋아하거든요. 오랫동안 오물오물 먹을 수 있게끔 아침에 많이 먹어요. 점심에도 먹고.
저도 요거 궁금해요. 여기서는 <laughs> 이 베이글이 되게 싸거든요. 1,000원? 두껍잖아요, 이게. 이게 하나 갖고 나눠 먹는 거거든요. 1,300원, 700원짜리도 있고요. 700원짜리는 없다. 800원, 900원, 1,000원, 1,200원 그 정도? 아침부터 더워요. 늘 먹는 베이글인데 방송에서는 제가 오늘 처음 먹는 것 같은데요. 스프 이렇게 듬뿍 찍어서.
너무 맛있죠? 좀 내려놓고, 녹기 전에 아이스크림 좀 먹을게요. Come on. 속에 이렇게 초콜릿이 지금 먹고 있는 거는 요 아이스크림 먹어볼게요. 앞에 초콜릿이 듬뿍 보이시나요? 초콜릿이 진짜 무슨 가나 초콜릿 그냥 듬성듬성 이렇게 부러뜨려서 넣은 것처럼 입안에서 씹히잖아요. 맛있다. 초콜릿 참 많이 들었어요. 듬뿍. 아세요? 머핀 하나 먹고 애기 머핀. 이건 두 개가 이렇게 겹쳐있네. 아이고. 이거는 옥수수 머핀이다. 그래서 커피랑. 맛있다.
블라인드를 꺼야 되겠어요. 역광이 들어와서. 어떡하지? <laughs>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맞춰볼게요. 죄송합니다. 완전 어두운데? 밥 먹다 보니까 이게 뭐야? 제니퍼 뭐하니? <laughs> 뭐 하는 거야? 앞에, 네. 거기도 아침이네요. 네, 아침이죠. 네. <laughs> 제 얼굴이 완전히 아주 아주 시커멓게 나오죠. 이거 어떡하지? 이 상황을 <laughs> 어떻게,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생방송에 죄송합니다. 저 이렇게 하면 좀 낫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며칠 전에 조명을 다 바꿨거든요. 바꿨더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자, 하나만 더 먹어보도록 할게요. 초코머핀. 아이스크림 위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네. 저 있는 데는 10시예요. 어디 계세요? 저희는 동부에 있거든요. 저는 이 초코머핀도 속에, 육안으로 이쪽 뒤에 초콜릿이 초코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리 와. 듬뿍. <laughs> 제 얼굴 완전 시커매. <laughs> 초코, 초코, 초코. 속이 초코가 근데 과하게 안 달아요. 아, 뜨거.
여기 초코가 이렇게 엄청나게 속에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보이시나요? 위에다가 아이스크림을 가끔 이렇게 아이스크림 듬뿍 얹어서 많이 먹거든요. 여러분들 그렇게 안 드세요? <laughs> 저는 애기 입맛이라 이렇게 먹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늘은 샐러리가 조금 질겨. 맛있다. 아침에 먹는 아이스크림. 베이글에다가 그러면은 아이스크림을 발라 먹을까요? 여기다 커피도 이렇게 찍어 먹어도 맛있거든요. 커피랑 같이 아이스크림을 베이글 빵 위에다 올려놓는 거야. 창조적으로.
아, 뜨거워. <clears throat> 내일은 다시 조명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너무 저긴데요? 그죠? 찍어서. 여러분들도 아침에 빵 드시는 분 물론 베이글 많이 드시겠지만 안 드시는 저희 어머님 아버님도 이 베이글의 맛을 아직 모르셔요. 맛있는데. 저는 이거 한 1분 돌렸어요. 한 박자 쉬어. 딱딱해. 아이스크림 하나 더 먹고요. 요거 보여드릴게요. 과일이요. 한 입만 더 먹어. 애기 참 이거 먹고 싶으니까 막. 잠깐 내려놓을게요. 요거. 저는 오늘 처음 구매를 해본 거거든요.
우리, 네, 지금 낚시하러 가셨구나. 낚싯바늘에 찔리셨어요? 조심하세요. 아다또. 자, 잘 먹는 모습이 보기 좋네요. 진짜. 고맙습니다. 이거 잠깐만 치우고 잠깐 내려놓고 마저 먹을게요. 이것도 다 먹었으니까 내려놓고 이것도 잠깐 내려놓고 네, 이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유난히 제 얼굴은 부각이 하나도 안 되고요. 화면이 여기만 비쳐. 맞아 다 먹을게요. 자, 그래서 잠깐 이사를 시켜놓고, 자, 요거, 도넛 피치. 귀엽다. 이렇게. 굵기는 요 정도 되고요. 뒷모양은 이렇게 됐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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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는 이거 처음 보거든요. 여러분들 보셨나요? 이거 금액은요, 6,000원. 6,000원. 6,000원, 6,000원. 어머머, 너무 신기하다. 어떡할 거야. 신기해서 여러분 같이 보려고 일부러 샀는데, 원래 먹어도 되나? 내가 이걸 닦았나? <laughs> 기억이 없어. 안 닦아. 휴지를 일단 닦아서. 근데 이거 털 없나? 깨끗이 한번 한 번 더 닦아. 휴지. 어? 여기. 그 물렁한 복숭아 있잖아요. 그 맛이 나요. 물론 복숭아니까 그 맛이 나는데. 이게 납작하니까 먹기가 좀 편한데요. 귀엽다. 과즙이.
우리나라 그 복숭아보다는 좀 덜 달아. 근데 그래도 맛있네요. 응? 일반 복숭아 씨보다는 조금 작아요. 되게 조그매. 이렇게 만들었나 봐. 맛있다. 그리고 하나만. 근데 제가 아직 과일 살 때 요거 4개, 4개 6,000원, 7,000원 놓고는 아깝잖아. 6,000원, 7,000원이면 딴 거 먹지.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닦고요. 오, 신기해요. 저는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 신기한 거 다 많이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될 거고요. 도넛 복숭아. 잘 익었다. <laughs> 무조건 먹어. 엄마 과즙이 뚝뚝. 여러분들 제가 더럽게 먹는 게 아니라 과즙이 원래 이렇게 많이 나와요.
사탕. 되게 쪼만해요. 우리 보통 복숭아뼈 좀 이렇게 크지 않아요? 되게 작은데? 귀엽다. 나 이런 걸 막 너무 좋아.